네, 미래 사회의 모습을 얘기할 때 뭐니 뭐니 해도 첫 번째는 미래 사회는 갈수록 변화의 속도가 빨라진다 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가속의 시대이죠. 이 가속의 시대, 갈수록 변화의 속도가 빨라지는 이 모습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까지의 변화가 선형적, linear였다면 앞으로의 변화는 exponential, 기하급수적으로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지금까지 변화가 linear였다면 앞으로의 변화는 exponential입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합시다. 거기 들어가기 전에 무어의 법칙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죠? 무어는 인텔의 창업자입니다. 이 양반이 한 얘기가 반도체 집적회로의 용량이 18개월마다, 1년 반마다 두 배씩 늘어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꼭 1년 반마다 두 배는 아니지만은 그런 식으로 늘어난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반도체 기술이 1년 반마다 두 배씩 커진다. 물론 이와 함께 가격은 또 1년 반마다 반씩, 절반씩 이렇게 줄어가기도 하는 거죠. 이처럼 반도체의 성능이 1년 반마다 두 배씩 늘어난다 하는 것은 갈수록 변화의 속도가 빨라진다. 갈수록 반도체 관련 기기의 성능이 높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걸 숫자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linear, 선형적이라는 것은 수식으로 표현하면은 y equal ex입니다. 그 다음에 기하급수적 exponential이라는 것은 y equal e의 x 승입니다. 표에서 보시는 대로 처음에는 2, 4, 6, 8, 그죠? 선형적인 변화는 2, 4, 6, 8, 밑에 기하급수적인 변화는 2, 4, 8, 16 해서 큰 차이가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10번째로 가면은 위에는 겨우 20입니다. 그죠? 근데 밑에는 1000이 넘습니다. 차이가 벌써 많이 벌어진 거죠. 근데 10번째에서 11번째로 넘어가면은 22, 22, 22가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밑에는 1000이 2000이 되는 겁니다. 이처럼 갈수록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갈수록 밑에는 변화의 속도가 빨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을 과학기술 발전에 갖다가 이렇게 대입을 해보면은 과학기술의 발전 속도가 갈수록 빨라집니다. 과학기술의 발전 속도가 언젠가는 폭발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한 과학기술의 발전 덕분에 우리가 하고자 하는, 우리가 풀고자 하는 모든 숙제가 다 풀립니다. 인간이 마지막으로 풀고자 하는 과학기술의 숙제가 뭐겠습니까? 그건 바로 인간이 죽지 않을 수 있느냐, 불사의 경지에 들어갈 수 있느냐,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레이 커즈와일이라는 사람은 singularity, 특이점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The Singularity is Near 라는 책자도 오래전에 나와 있지요. 이 레이 커즈와일이라는 사람은 물론 미국 사람입니다. 에디슨 이후 최대 발명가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MIT 나와가지고 박사학위가 13개인가 뭐 이렇게 된다고 하고, 현재 구글에서 인공지능 연구 책임자로 있고 인간 수명 500세 프로젝트를 지금 만들어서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얘기하는 singularity, 즉 사람이 죽지 않는 불로불사의 그런 경지가 어떻게 해서 가능하냐? 이 사람은 GNR의 융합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G는 genetics죠, 유전공학. N은 nanotechnology, 나노기술입니다. 그 다음에 로보틱스, 인공지능을 장착한 로봇 기술입니다. 이렇게 해서 인간이 불로불사의 경지에 들어가면은 이때는 인간과 기계가 하나가 되고 현실과 가상현실 간의 경계가 없어진다, 이렇게들 얘기하는데, 또 구체적으로 그것이 어떠한 경지인지는 현재의 인간의 능력으로서는 다 설명이 안 된다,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현재 인간이 장차 post-human, 불로불사, 죽지 않을 뿐만 아니라 지적으로 신체적으로 엄청난 능력을 지닌 post-human으로 가는 과정에 현재 transhuman이라는 과정을 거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이 transhuman은 현재 우리 인간이 지닌 한계를 극복하는 과정이다. 그 한계가 뭐냐? 결국 수명의 한계, 수명의 한계. 그 다음에 지적 능력의 한계. 지적 능력은 예를 들면은 우리가 지금은 IQ 한 150쯤 되면 천재라고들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천재, 150이 천재가 아니라 뭐 훨씬 100단위를 넘어서 몇 천까지 가는 수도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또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지적 능력의 한계를 극복하고, 그다음에 신체 기능의 한계. 신체도 우리가 현재 물건을 든다거나 또는 달리기를 한다거나 할 때, 달리기 할 때 지금 10초의 벽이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걸 9초, 8초, 7초에 달릴 수 있는 그런 신체 기능을 가질 수 있다면은 하는 이런 우리 인간의 상상이 있는 거죠. 그런 post-human으로 나아가고 있는 현재 우리 인간들의 transhuman 단계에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인간이 지닌 지적, 신체적 이런 한계를 극복해 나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